손바닥으로 알아보는 건강의 신호. 손바닥이 차면 혈액순환이 약하다. 손바닥이 뜨거우면 체열이 높다. 손바닥이 창백하면 빈혈을 의심한다. 손바닥이 붉으면 간 기능을 점검한다. 손바닥이 노랗다면 담즙 이상이 있다. 손바닥이 떨리면 피로가 누적됐다. 손바닥이 건조하면 수분이 부족하다. 손바닥에 땀이 많으면 긴장 상태다. 손바닥이 저리면 혈류 장애가 있다. 손금이 깊어지면 스트레스가 많다. 손바닥에 점이 생기면 피로 신호다. 손바닥이 하얗다면 혈압이 낮다. 손바닥이 붓는다면 신장 이상이다. 손바닥에 통증 있으면 신경이 예민하다. 손바닥이 푸르면 산소 부족 상태다. 손바닥에 굳은 살이 많으면 근육 피로다. 손바닥이 가렵다면 혈액 독소가 있다. 손바닥이 갈라지면 영양이 부족하다. 손바닥이 축축하면 비위가 약하다. 손바닥이 거칠면 순환이 나쁘다. 손바닥점이 번지면 피로가 심하다. 손바닥 색이 얼룩지면 호르몬 이상이다.